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렌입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파티 던전 보너스 스테이지를 넘어서 행운 모드 팔 레벨까지 뮨 쓰고 도전해보는 영상인데요. 어떤 분이 이제 된다라고 얘기해 주셔가지고 도전을 한번 해볼 건데 파던이 안 오네요. 칠십삼 레벨로도 깰 수 있는가? 네, 그렇죠. 몸빵이 좀 있어야 되겠죠, 아무래도. 그러면은 그 뭐야, 인형도 다이아몬드 골렘으로 가야겠네. 그쵸? 어, 저 빨간불 들어왔어. 갑니다 이제. 네, 인형은 다골. 어, 다골로 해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, 뮨 미리 키고, 아, 무게 가볍게 인정. 용옥이니까 부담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. 뮨 계속 키고 도전해보자. 됐으면 좋겠네요 진짜. 갑자기 내가 할 수 있는 컨텐츠가 나와가지고 겁나 기분 좋네. 아, 진짜 이게 진짜 된다고요? 아니 레벨이 이렇게 낮은데. 주홍이 빨리 준비를 좀 해야겠네. 여긴 주홍이 안 먹어도 돼요. 한 삼 층부터 하면 되지. 처음에 조금 도와주시네. 아유, 군주님 계시네. 군주님 덕분에 버프까지 먹었네요. 개꿀. 카메요? 카메 없는데? 아, 나 카메가 없어. 주홍이 흡입 좀 할게요 이제. 아, 사 층부터 무빙. 오케이. 별로 안 달긴 하네. 아, 팔십칠 신검으로 오 층에서 죽으셨다고? 방법이 있겠죠. 이것도 그냥 하는 건 아는 거지. 네, 지금은 안 해도 될 것 같고요. 이제 돌면 될 것 같아. 이제 한번 해봅시다. 혼자서 구석 가는 게 아니고 돌아야 돼. 돌아야 돼. 삥삥삥삥. 이런 거지, 이런 거. 이게 돌라고 하는 거 아니야, 그죠? 아, 도니까 확실히 덜 얻어 터지는구나. 야, 뭐 모인 거 보이세요? <laughs> 진짜 징그러워 죽겠네. 주홍이를 흡입하고.
열정샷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추천 감사합니다. 아, 물약 간간이. 어, 나 둘러싸이면 안 돼. 어, 일단 오 층까지는 할만한데? 물약 과소비. 근데 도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니, 이게 구석에 있어도 원거리 애들 때문에 다구리를 결국은 맞거든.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예, 막혔다, 막혔다. 버텨야 돼, 이제 버텨야 돼. 사 초 남았고. 어. 자, 됐어.
좋아요, 좋아요. 자, 칠 층이고 진주, 진주, 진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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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오케이. 용기가 안 들어왔었네. 아, 피 훅 빠졌다. 아, 잣됐어, 잣됐어. 오 초, 육 초. 예, 씨, 아유, 안 됐네. 아씨, 막혀갖고 안 됐네. 아씨, 라미아가 그냥 딱 버티고 있었네, 이거. 아이. 아, 이거 컨트롤을 내가 못했네. 아, 중간에 갑자기 진주가 빠져가지고. 아, 나 진짜. 잠깐만, 카메를 한번 가지고 가서 다시 해봐야겠다. 한 삼십 개 정도 들고 가서, 어, 여기 이 번 자리에 놓고. 아, 그래서 물약을 간간히 해야 된다는 거였어요? 아, 그렇구나. 몰랐네. 아, 용기. 아, 그렇지. 용기가 빠지니까. 다시 한번 재도전 해보겠습니다. 예. 할 수 있을 것 같아. 느낌이 괜찮은데? 아, 이번에는 좀 컨트롤 잘하고 싶은데. 자, 재도전이에요. 이 차 도전. 다골보다 좋은 인형 없죠? 아, 올딘 잡으면 두루마리나 축제축대기가 나오니까. 아, 그레이스 여기서 쓰면 되겠네. 그러네. 야, 코드야, 그렇다. 여기서 쓰면 되겠네, 그레이스를. 야, 아직까지 피 안 달았어. 사 층부터 아프잖아, 그죠? 여기도 버틸 수 있는 거 아닌가? 아, 여긴 아프네. 어. 그레이스 없어도 편하게 한대요. 이제부터 뺑뺑이 돌겠습니다, 이제. 그쵸? 장비가 좀 어느 정도 돼야 되는 거지. 근데 이제 같은 장비로 못 깨던 걸 신성검사는 깬다는 거니까. 어, 컨트롤 타임. 제가 발컨이긴 해요. 컨이 안 좋아. 카메 뭐 하면 바로 막혀버리는데? 육 층. 아까 몇 층에서 죽었죠? 최대한 바깥으로. 되나? 어우, 야, 번개 떨어지는 거 봐. 미쳤다. 아, 막혔어 또. 나가야 돼, 나가야 돼, 나가야 돼. 좋아, 간다, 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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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갔어. 제발, 제발. 템만 먹자.
왈렉스 공사오이일 님 추천 감사합니다.
템만 먹고 빠진다.
아이씨, 다 와가지고 대졌네. 아이씨, 죽이지를 못하네. 나 칼 안 꼈어? 아이, 나 칼을, 아니, 가가지고 죽어버리네. 아, 카메라를 감아야 돼요? 아, 나 정말 아깝네. 아, 거기 가서 카메라를 감아야 되는 거야, 이렇게? 아, 몰랐죠, 저는. 팔 층 가서 카메라를 감아야 되는구나. 야, 일단 가긴 가지네, 혼자서. 아, 거기서, 아, 거기서 쓰는, 아니, 알려주셨어야지, 그거를. 나 평상시에 썼잖아. 아, 바보 몽충이라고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또 마치기 좀 아쉽긴 한데, 어쨌든, 갈 수 있다라는 부분과, 예, 막판에서 카메라를 감아버리면 잡을 수 있고 먹을 수 있다라는 거. 네, 그렇게 좀 알려드릴 수 있는 영상이 된 것 같고요. 자, 다음날 돼서 재도전을 하기 위해 또 들어왔습니다. 오늘은 성공할 수 있을지 저도 기대가 되는데, 사 층부터 다시 뺑뺑이 돌겠습니다. 최대한 외곽으로 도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랬어요, 어제. 다시 한번 도전하는 겁니다. 물약을 휠로 지정해놨거든요. 이 벼락 조심해야 돼, 벼락. 어, 오늘 진짜 깨자. 진짜 제발. 어, 더럽게 아파. 어, 번개 조심해! 어. 또 벼락 맞을 뻔했네. 아이씨. 오케이, 칠 층에서 오토 키고 이제. 아이씨, 애써 걸렸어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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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감고, 감고. 감고 해. 카메 감고. 제발 죽어라. 부탁이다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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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아유, 씨, 내가 죽었네, 씨. 아, 어렵네. 오 층까지는 할만해요. 육 층부터 이제 사일런스가 들어와가지고. 아, 더럽게 움찔움찔거리게 만드네. 아, 아, 몹이 너무 많어. 아, 진짜. 야야야야, 문 빠지면 안 돼, 문 빠지면 안 돼. 아, 찾았다. 여기에서도 감아야 돼? 이게 체력 관리를 해야 되는데 관리가 안 되네.
자, 아까보다 피 많아요. 아까보다는, 아까보단 피 많아. 오케이. 카메 감고 주홍이 먹으면서 잡자, 잡자, 잡자. 피 관리 된다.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느낌 좋아요. 어, 느낌 좋아, 느낌 좋아. 하지만 시간 안에 못 잡네. 어. 아, 진짜 딜이 구덱이네요. 예. 이러고 튕겨버렸네. 네, 일단 제가 볼 때 가진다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어. 아직 뭐 레벨이 낮고 막 딜도 딸려가지고 죽이지 못하는데 그래도 올라가지는 게 어디야. 네, 제가 볼 때는 그걸로도 충분히 교훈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